네, 안녕하세요. 2차전지에 올인하고 있는 건현이라고 합니다. 제가 2차전지에 굉장히 오랫동안 투자를 하고 있는 와중에 제가 오랫동안 약간 해묵은 이야기지만 조금 마음속 깊은 곳에 조금 깨름직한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그게 중국인데 그런 것들이 어느 정도 좀 해결의 실마리들이 보이는 것 같아서 그 좀 장기적인 중기적인 이야기일 수 있지만 굉장히 우리나라 2차전지에는 너무나 중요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여러 가지 좀 업데이트된 뉴스들도 있고요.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것들은 지난번에 여태까지 방송에서 최근에 말씀드렸던 25년 예상 EV 신장률, 그 다음에 이런 기존 업태하고는 기존에 중국한테 밀렸던 것들하고는 좀 다른 2차전지에 대한 이야기, 그 다음에 중국의 약간 중국과 미국과의 그 전쟁, 그런 무역전쟁에 대한 이야기 굉장히 우리나라 2차전지에 굉장히 크게 나오고 있죠. 그 다음에 파나소닉, CES에 나온 파나소닉 인터뷰가 또 좋은 내용이 나온 게 있고, 메리츠 노우호위원회의 보고서도 이게 위에 내용들 좀 묶어서 좀 요약을 했다라고 볼 수 있어서 좀 다뤄보도록 하고, 그동안 부진했던 SK온 밸류체인에 대한 희소식도 좀 나와 있어서 말씀드리고, 가장 어저께 엔비디아와 이 자율경쟁 플랫폼은 경쟁은 굉장히 우리나라 2차전지에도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제가 더욱더 이 테슬라에 대한 방송을 요즘에 많이 하시는 것들을 좀, 물론 저도 투자를 많이 했기 때문에 더 관심을 갖는 부분도 있지만, 2차전지에 투자하시는 분들은 테슬라, 국내 글로벌 1위인 테슬라를 모르고는 투자하실 수가 없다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꼭 내용들은 좀 숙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서 제가 1만 명 캠페인을 하고 있는데 일단 구독 눌러주시고 혹시 한 달만 좀 이렇게 시청해 봐 주시고 마음에 안 드시면 싫어요 이렇게 해서 구독을 취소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1만 명의 캠페인에 꼭 동반해 주셨으면 제가 더 열심히 하는데 동기부여도 되고 여러분들과 같이 성장하고 싶어서 이 부분은 조금 부탁드린다고 말씀드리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텔레그램에 남긴 글인데, 제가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2차전지가 LCD, 태양광, 조선, 우리가 2차전지를 싫어하는 사람들, 반대하는 사람들, 이 공통적으로 하는 게, 야, 어차피 지금 중국하고 경쟁하는 산업을 가면은 결국은 망하게 돼 있는데 왜 자꾸 여기에 투자하는 거야? 결론적으로 패배하는 산업인데 왜 그러는 거야? 이런 논란이 있었습니다. 사실 저도 이런 부분이 완벽하게 해결되진 않았습니다. 마음적으로. 야, 이거 물론 우리나라가 기술력 LCD에서도 이렇게 더 높은 기술력으로 살아남는 분야가 있는 것처럼 조선에서도 이런 기술력으로 살아남는 부분처럼 2차전지도 삼원계와 LFP는 엄연히 다르기 때문에 그런 전고체나 그런 건식 공정 이런 기술력으로 일어서 이길 수 있지 않겠냐라는 그런 마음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거 사실 마음 한켠에 조금 불편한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약간 최근에 나온 것들이, 물론 이제 이런 것들이 트럼프가 나오면서 더욱더 강화되는 모습들을 보이고 있는데, 에너지라는 것들에 지금 엮여 있단 말이에요. 지금 전기차가 사실 중국이 싹쓸이하고 있어요. 이게 굉장히 사실 큰 부분입니다. 물론 이런 것들은 상품이기 때문에 그런 걸 떠나서 배터리라는 것은, 에너지라는 것은 국가 안보와 전쟁과도 사실 직결되어 있는 문제입니다. 드론도 다 어떻게 보면 배터리고, 로봇도 그렇고, 전쟁 다 로봇도 이제 나중에 전쟁으로 하겠죠. 그런 것처럼 에너지는 국가 안보와 직결되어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다른 업태랑은 엄연히 다른 보호되는 그런 중국과의 경쟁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그런 업태인 것 같은, 물론 이제 이전에도 시각이 있었습니다만 더욱더 강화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소스들이 많이 나오면서 이런 것들이 우리나라 2차전지가 좀 더 자신감이 갖고 외신 투자자들이나 뭐 이런 것들이 좀 더 기관들이 좀 들어오고 있지 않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도 좀 말씀드리고, 그리고 최근에 뭐 이런 것들도 그렇고, 뭐 물론 이것들 전에 지금 중국에서 LFP 기술을 이 미국에 수출 허용하지 않겠다라는 또 미리 선전포고를 했었죠. 이거 트럼프와 협상에 좀 더 우수한 위치를 차지하려고 내놓은 뭐 뻥카 같은 거긴 하지만, 아무튼 뭐 이런 국가 안보와 직결되는 그런 흐름을 흘러가고 있다. 그래서 보호받을 수 있다, 미국에서. 그런 얘기도 있고, 실제로 뭐 아까 유럽에서는 이것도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 유럽에서의 폴란드 가동률이 지금 뭐 거의 30%밖에 안 돼요. 양극재들도 굉장히 이거는 큰 문제죠, 캐즘이. 그래서 반등 가능성들이 지금 계속 보여지고 있고, 그래서 앞에서 미국과 유럽에서 수치도 조금 반등하고 있고, 이런 수치 실질적인 부분과 이런 장기적인 이 업태에 관한 이야기들도 같이 좀 나오고 있어서 좀 그래도 2차전지가 조금은 반등을 하고 있는 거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또 유진투자증권에서 나왔지만 중국 전기차가 이관신이 이제 보조금이 더 강화가 되었죠. 그래서 거의 대단합니다. 중국이 완전히 그냥 마음 먹은 것 같아요. 지금 50%가 지금 신차 침투율이 이루고 있는데 얘네들이 그냥 자신감을 굉장히 얻은 것 같다. 배터리하고 전기차 분야에서. 얘네 뭐 생산도 못하던 나라가, 자동차 생산도 못하던 나라가 지금 유럽과 남미 이런 쪽 지배하려고 하니 지금 신났겠죠. 그래서 그 뭐 우리나라 2차전지에는 직접적인 영향이 있는 건 아니지만 얘네들이 많이 생산을 한다라는 것은 뭐 어차피 중국 시장은 못 먹는 거니까 배터리 소재가 수요가 어느 정도 계속 지켜주고 있다라는 것들은 리튬이나 이런 것들, 니켈 이런 쪽에서 소재의 가격에 대해서 안정성을 보여줄 것, 뭐 이런 거는 굉장히 동의하는 내용입니다.
요거는 뭐 계속 제가 좋은 이야기만 했는데, 혼다 임원은 트럼프 당선인의 산업정책 불확실성에 따라서 EV 생산하는데 신중하다. 뭐 이런 기업도 있습니다. 그래서 EV 이런 것들이 트럼프가 되고 나서 90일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런 부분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요거는 제가 또 조금 말씀을 드리면, 그리고 파나소닉 또 인터뷰를 했죠. CES 때. 이게 미국에서 생산되는 배터리의 중국 의존을 완전히 제거하는 일이 가장 중요한 것이 목표다. 그래서 사실 파나소닉은 뭐 웬만한큼 일본 애들은 그래도 중국 애들 그렇게 많이 쓰고 있지는 않아요. 그래서 뭐 아프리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소재도 계약을 많이 맺어져 있고, 그 다음에 공급망이 또 이제 일본 자체 내도 있고 별로 쓰고 있지 않은데 앞으로도 더 쓰지 않겠다 이런 부분이 있었고, 뭐 미국에서 얘네들이 사실 테슬라에 거의 단독 공급 납품하고 있다라고 봐도 무방치 않죠. 그래서 중국을 앞으로 더 쓰지 않겠다. 그러면은 어디 거 쓰냐? 일본에서는 또 어느 정도 얘네 투자의 한계도 있고 소재가 있기 때문에 한국 기업과의 콜라보가 더욱더 기대된다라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이거 포스코 퓨처엠이나 엘앤에프 이런 쪽에서 동박 쪽도 여기에 이 리포트에서 언급되겠지만 좀 더 수혜를 받을 수 있겠다라는 그런 부분입니다. 요거를 좀 이제 갖고 와봤는데 좀 좋은 앞에서 말씀드린 것들 요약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트럼프 때문에 이런 것들이 탈중국의 공급망 압박 강도가 상향되고 있다. 그래서 관세 부과 블랙리스트 CATL, 요것도 말씀 안 드렸죠. CATL이 지금 국방부에서 블랙리스트로 지정되면서 약간 CATL의 공급을 많이 미국과 지금 거의 1위 기업으로서 잘 많이 하고 있는데 약간 조금 주춤해지고 있다라는 얘기인 거죠. 그래서 미국 정부의 CATL 향 정책 규제로 중국 배터리 기업들 견제, 뭐 중국도 견제하고 미국도 견제하고 CATL 막 중간에 껴서 난리 났습니다. 그래서 좀 시간을 벌어줬다라는 건 거고, 이거 아까 앞서 말씀드린 배터리 기술 수출, LF 기술 수출 제한 조치의 중장기 납입 효과는 우리나라 저가형 배터리 공급을 하는데, 사실 LFP는 우리가 기존에 일부러 안 한 그런 부분도 있죠. 어차피 가격 경쟁력이 안 되다 보니까. 그런데 이렇게 제한을 해주면 우리나라 애들도 충분히 승산이 있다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기사에서 말씀드렸듯이 배제한다. 그래서 여기에 파트너십 체결, 양극재, 포스코퓨처엠, 동박, SKC, 롯데에너지 머티리얼즈가 수혜다. 이 부분은 제가 한번 다룬 적이 있죠. 포스코퓨처엠이 원래 작년 말까지였었는데 6월까지도 좀 유보가 되었죠. 그래서 양극재는 얘네들이 조건부 계약을 해서 이런 것들은 계속 좀 지켜봐야 되고, 제가 IR과 통화를 하는 부분 중에서 엘앤에프 얘네가 안 되면 엘앤에프가 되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또 저희 구독자님께서 좀 IR 통화 내용도 말씀을 주셨지만 요거 얘네는 조금 더 뭐랄까요? 물론 조건부 계약이지만 미드니켈 쪽이나 좀 가까울 수도 있을 거고 엘앤에프는 좀 더 하이니켈 쪽으로 하지 않겠냐, 이거랑은 좀 상관없다라는 좀 정보를 또 주셔서 제가 그런 부분은 계속 좀 트래킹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포스코 퓨처엠이 가장 가능성 높고, 두 번째로 엘앤에프도 이렇게 계속 중국에 납품한 실적도 있고 IR에서도 일본에 대해서도 이야기한 것처럼 둘 다 공급이 될 수 있고 듀얼로 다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뭐 좀 희망사항일 수도 있기 때문에 아직 이런 부분은 좀 더 지켜봐야 되고 좀 소스를 지켜봐야 됩니다. 또한 얘네들이 그 레드우드 머티리얼즈랑 이런 재활용 분야 협력도 했고 양극재도 계약을 했기 때문에 뭐 이런 부분을 통해서 엘앤에프랑 또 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어떤 구조로 할지, 아니면 뭐 옛날에 뭐 3자 뭐 이렇게 조인트 벤처 이런 얘기까지 사실 잘 나갈 때는 있었는데 업황 캐짐 얘기가 없었을 때 어쨌든 우리나라 파나소닉도 우리나라 업체들을 점점점 쓰고 있다. 미국에서는 이런 것들도 굉장히 좋다. 그리고 1월에는 뭐 이런 테슬라 EV guidance나 배터리 조달 이런 거 지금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2170 95% 하이니켈 요거 부분 엘앤에프 하는 그런 부분도 기다리고 있고 이제 조금 반등해 볼 수도 있지 않겠냐 이런 이야기에 좋은 뉴스입니다. 조금 에코프로비엠도 SKC 그다음에 에코프로 나머지들 조금씩은 반등되고 있는데 아직도 한참 멀었죠. 뭐 그다음에 LFP 침투율이 너무나 높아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방심한 사이에 그 가격 경쟁력으로 밀어붙이고 있고 우리나라에도 가격 경쟁력도 안 되고 어차피 3원계로 주도될 것이라고 예상이 좀 잘못됐었다라고 했었죠. 그래서 실패한 전략이지만 그 결과가 이렇게 우리나라를 캐즘인데도 더욱더 힘들게 하는 게 LFP 침투율이 높아지고 있다. 뭐 그거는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고요. 근데 장기적으로는 LFP 비중이 이렇게 확 올라갔지만 이게 지금 우리나라 지금 이때 요 최악의 상황을 맞고 있고 장기적으로는 줄어들 것이라고 하는 거는 물론 예전에는 이렇게 좀 이렇게 될 거라고 생각했지만 이렇게 또 치솟았고 장기적으로는 3원계가 또 다시 각광을 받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뭐 이거는 CATL이 텐센트하고 중국군 지원기업 명단에 들어갔다. 그런 거고, 요거는 아까 인덱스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SK온가 지금 SK온이 굉장히 힘들죠. 포드 때문에 지금 제일 주범으로 힘들고 있고 폭스바겐도 지금 힘들고 있고 이번에 또 이런 이야기 유럽도 망하고 있지만 이 미국에서 폭스바겐 전기차들이 IRA 보조금 받는데도 실패했죠.
그런 상황에서 IRA에 현대차가 포함되었기 때문에 이 최대 1조 생산자 보조금이 또 전망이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여기 보면은 아이오닉 5, 9, 기아 EV6, 9, 제네시스 GV70 전동화 모델의 SK온 배터리가 탑재된다. 그래서 보조금을 AMPC 보조금을 비롯해서 이런 쪽으로 가동률이 지금 그래도 꽤 생각보다 높네요. 많이 높아졌네요. 어쨌든 46%가 되고 있는데 이런 것들이 좀 더 가동률이 높아질 수 있다. 이런 부분은 지금 고통받고 있는 SK온 L 밸류체인 이런 것들이 특히 에코프로비엠이 얘네들도 때문에 많이 힘들었었는데 그나마 조금 요즘에 수월하게 좀 반등을 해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긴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지금 다 엮여 있고 유럽에서의 물량이 그나마 굉장히 중요한 상황이고, 그 다음에 무엇보다 중요한 게 제일 최종 OEM 이런 애들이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뭐 포드, GM, 이런 테슬라 있는데 테슬라가 25년도에는 제일 좋을 것 같긴 하다는 말은 계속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또 어저께는 테슬라 주가가 좀 빠졌는데 우버 이거는 좀 재미로 한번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엔비디아가 갑자기 좀 자율주행을 좀 더 강화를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물론 결과적으로는 엔비디아는 직접 하는 건 아니고 얘네들은 야, 왜냐면 자기네들 물건 많이 팔려고 하는 거예요, 사실. 야, 니네 지금 테슬라가 지금 압도하고 있는데 야, 너 지금 도요타 너네 포기하지 말고 우버 얘네 포기하지 말고 니네들이 이거 자기네들 거 쓰고 우리가 플랫폼을 제공해 줄 테니까 쓰고 테슬라랑 경쟁해봐. 왜냐면 경쟁할수록 얘네들이 100% 이기는 것보다는 나머지 애들이 자율주행 끝까지 포기하는, 왜냐면 자율주행은 엄청난 지금 H100 칩 같은 거 엔비디아 칩을 많이 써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 업체가 경쟁해줄수록 좋아요. 그래서 더욱더 얘네들이 뽐뿌질을 하고 있다. 이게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뭐 테슬라도 어떻게 보면은 범 엔비디아의 진영과 경쟁을 할 수 있는데 뭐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얘네들이 주장하는 바는 가상 데이터를 엔비디아가 만들어 준다는 겁니다. 주행 데이터가 없다 보니까 야, 니네 가상 데이터를 만들어 가지고 이거 하면은 충분히 지금 니네 주행 데이터가 없는 것도 커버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논리로 이렇게 엔비디아가 얘기를 해서 뭐 없는 업체들 이제 좀 지금 이제 자율주행 늦은 업체들도 충분히 따라잡을 수 있다. 이렇게 설득을 하고 있는데 이거는 사실 챗GPT를 아시는 것처럼 얘네들이 정확한 대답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근데 이제 주행에서는 정확한 데이터가 아니면 위험한 거예요. 그래서 한 방에 발생한 시나리오에 대해서 진실이 아닌 거는 뭐 비슷한 거는 진짜 사고 사망과 직결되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이것들이 말로는 이렇게 하지만 쉽지 않다라는 이야기인데 당연히 일론 머스크가 또 correct 이렇게 정정을 잘 해주었습니다. 그래서 테슬라는 물론 자율주행의 주행 데이터를 확실하게 갖고 있기 때문에 승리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에코프로비엠에 대한 NH증권의 그 리포트도 나왔는데, 뭐 이런 이게 유럽의 중기 판매 성장률이 낮아져서 목표치를 낮춘다, 뭐 이런 이야기인데, 아까 앞서 말씀을 드린 대로 이런 최종 판매자 그런 현대차들이 굉장히 잘 해주는 것들이 중요하고, 사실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는 PER이 꽤 어느 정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의 장기적인, 어차피 나머지 애들도 전부 다 마찬가지예요. 이런 장기적으로 EV 성장률이 얘네들이 우리나라 애들이 또 특히 부정적으로 보고 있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미국과 이런 신장률들이 우리나라 외신보다 더 뭐 10%도 신장 못해 막 이런 식으로 가고 있어서 multiple을 굉장히 적게 주고 있어요, 전반적으로. 그래서 이런 것들이 만약에 실질적으로 예상치들이 더 잘 나오고 수치들이 잘 나오게 된다면 multiple을 훨씬 더 많이 받을 수 있어서 우리 섹터 전체의 multiple을 우리가 사실 2년 뒤에 옛날에 50배씩 받았던, 3, 40배씩 받았던 그 시대가 다시 올 수도 있다. 그거는 chasm이 이렇게 또 좀 빨리 벗어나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는 거고, 이 저가 전기차들이 많이 나와야 하고 보조금도 좀 도와줘야 된다. 뭐 어쨌든 뭐 길게 길게 말씀을 드렸지만 중국과의 경쟁에서 이길 수 있다는 시그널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서 이런 중장기적인 앞서 말씀드린 숫자 같은 이 단기적인 이슈나 이런 것들이 중국과의 경쟁에서 살아남을 수 있다는 시그널들이 나와주면서 뭔가 좀 더 우호적인 환경이 나오고 있다라는 부분으로 말씀을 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1만 명 캠페인 모두 다 도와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